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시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잘들 쉬고 계십니까? 지금 리플 항소 결정이 나면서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어, 거래, 거래 금액은 칠백십칠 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칠백이십오 원, 저가는 칠백사 원이고요. 지금 거래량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또한 지금 업비트 기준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에스이씨의 또 미친 짓이 또 발동돼서 지금 항소가 들어가는 바람에 지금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뭐 많은 구독자님들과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좀 우려스러워 하시는데, 어, 지금은 어, 항소에 대한 내용이 아직 안 나왔어요. 어떤 게 정확하게 항소를 한다, 어, 내용이 아직 안 나왔고 항소 의향서만 제출을 한 거기 때문에 어, 한번 조금 더 지켜봐 주시는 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 며칠 굉장히 이슈가 많습니다. 지금 이란에서 미사일 쏴, SEC 항소 진행해, 아주 지금 버라이어티한데요. 조금씩 또 나아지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요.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C, XRP 사건에 대한 항소한 후 리플의 첫 성명이 있었다. 어제 십팔 시인가요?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지금 이제, 어, 조금 지금 추가 매수 중지하시고 지금 관망을 하셔라라고 제가 공유방에 말씀을 드리고, 지금 한 이십, 이십오 시, 새벽 한 시, 두 시부터 뭔가 조금 흐름이 이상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알아본 결과 지금 항소 관련된 문서들이 막 정보들이 막 오더라고요. 캡처본들이. 그러면서 일단은 공유방에 전달 드렸고, 어, 파실 분들은 지금 파셔도 좋지만 지금 더 낮아지면 생각했을 때는 칠백 원 초반대까지 내려갈 것 같으니 이때 추가 매수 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리플이 엑스알피가 미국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보다 지금 결제 허브로 사용되는 데가 싱가포르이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뭐 어제나 엊그제 제가 계속 알려드렸던 아랍에미리트와 지금 인도, 뭐 사우디 이렇게 지금 결제 파트너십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어, 미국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 리플이 그냥 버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때처럼 아이피오 영국 가서 해버리고요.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뭐 제삼국으로 일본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나라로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요, 너무 동요치 마시고요. 어차피 기각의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진짜 소송이 들어간다 해도 이십육 년 이 분기까지 늘어지니까요. 이십오 년에는 큰 하락은 없다. 지금 사 분기부터는 더더욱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EC 리플 사건에 대한 항소 제기 이티에프 보류됐다. 뭐 그럴 수 있죠. 에스이씨가 한두 번 미친 짓을 하는 게 아니니까요. 자, SEC 리플 사건에 항소하면서 가격이 폭락됐다. 어, 폭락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팔백 원에서 뭐 칠백 원, 백 원 정도 떨어진 거니까요. 큰 폭의 하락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거래대금은 지금 업비트 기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고래들은 더더욱 매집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어, 여러분들도 고래와 같은 마음으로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아, 제 번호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 있는데요. 둘 중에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제 엊그제같이 이란이 미사일 쏠 때나 아니면 오늘같이 항소가 진행됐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전달 드릴 수 있게끔 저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 진행하면서 정보 받아온 거 제일 먼저 공유방에 전달 드리니까요. 직접 오셔서 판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자, SEC XRP 사건에 항소한 후 리플의 첫 성명. 안텔루티는 지금 리플랩스에 대한 진행 중인 소송에 대한 최신 판결에 대해 어, 에스이씨가 항소하기로 결정한 것에 대한 실망감을 표시했다. 근데 안텔루티는 계속 얘기했죠. 어, 해도 놀랍지 않을 거야. 하도 미친 짓을 많이 하는 애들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었던 거고, 지금 뭐 교차 항소 가능성을 암시했다.
리플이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어, 그리고 기각 확률도 굉장히 높고요. 어, 지금 뭐 많은 확률로 지금 기각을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뭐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걸리니까요. 한 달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뭐 SEC 같은 경우는 바로 항소 제기하, 제기하기 전에, 어, 한 시간 전에 기관 집행자, 집행 책임자인, 어, 거버 그레알을, 거, 거버 그레알이 사임을 발표했다. 이 사임이 우연이 아닐 수 있으며 에스이씨가 내부적으로 사건을 어떻게 처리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뭐 겐슬러와, 어, 이 집행 책임자와 뭐 다툼이 있었을 수도 있고 대립이 있었을 수도 있고, 뭐 정말 이 사람이 뭐 정말 미친 짓이다 판단을 하고 사임을 발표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임을 할 사람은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굳건히 버티고 있죠. 어, 진짜 큰일 날 사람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금 많이 공화당 쪽으로 넘어간다. 어, 되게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미친 짓 때문에. 지금 민주당도 조금 당혹스러울 겁니다. 어, 지지율이 지금 이란 미사일 때문에 지금 공화당 쪽으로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였는데 이것 때문에 더 지금 지지를 받게 생겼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 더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요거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삼십 일이 걸리면은, 음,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 어, 백 퍼센트 기각이겠죠? <laughs> 그때는 진짜 미친 슈팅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갈링하우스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끝까지, 끝까지 싸우겠다. 예. 이제 뭐 일단 던진 건 다 던졌잖아요. 뭐 진짜 열받으면 아이피오 진짜 영국 가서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지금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잠정 보류가 되는 상황이니까요. 지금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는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자기 트위터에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티에프 보류됐습니다. 비트와이즈가 제안한 이티에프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보류 상태로 넘어갔습니다. 어, 지금 뭐 에스이씨가 미친 짓을 하니까 자꾸, 어, 이렇게 지금 발전적이가, 발전적으로 못 변하는 것 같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그때 SEC 청문회 때도 미국 발전에 당신들이, 어, 엄청나게 저해를 하고 있다라고 꼬집어서 얘기를 했었는데 또 에스이씨가 이렇게 미친 짓을 합니다. 지금 SEC, 어, 국민 세금 갖고 네, 지랄한다, 뭐 난리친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지금 인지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어, 여기 겐슬러는 진짜 곧 아웃되지 않을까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칠백 원일 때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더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육백 원대까지는 좀 힘들고요. 지금 칠백 원대에서 좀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제, 어, 시월 칠일 항소 때문에 막아놨던 오피셜들이 다 풀리게 되면은 그 역할을 다 하고 다시 상승을 할 거니까요. 지금 뭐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생각하시고, 어, 지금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에스이씨가 리플 사건에 항소하면서 가격 폭락됐다. 뭐 팔백 원대에서 칠백 원 하락된 거는 뭐 백 원 정도니까요. 크게 폭락이라는 단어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뭐 오백 원까지 떨어졌으면 진짜 폭락이죠. 하지만 백 원 정도는 뭐 계속 왔다 갔다 했었던 상황이니까요. 어, 이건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기각 확률의 높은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으니까요. 어, 구독자님들도 조금 안정을 취하시고, 어, 기각 가능성을 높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마 항소 기각 결정은 대선이 끝나자마자 나올 것 같으니까요. 어, 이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종료하겠고요. 제 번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종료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발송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더보기 누르셔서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꼭 정보 기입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고요. 어, 오늘 아침처럼 새벽처럼 항소 이슈가 있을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공유 드리면서 말씀드리니까요. 어, 이런 정보 빨리 체크해서 투자에 참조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